오케이, 다니엘 here. 예, 네, 앉으시면 돼요. 네, 지금 옆에서 잘생겼다고 난리가 났어요. 예. 자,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버터플라이의 주역 네 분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자, 다니엘 대킴님부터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과 우리 팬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First of all, I will say that I used to live, when I was shooting Butterfly, I lived right across the street from the COEX Mall. And so I used to come to this mega box to watch movies. So it's so nice to see so many people here walking down the steps that I used to come down to see our show. Thank you.
네, 사실 저희가 버터플라이 촬영하고 있을 때 제가 여기 코엑스 맞은편에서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메가박스에 영화를 보러 많이 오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이 걸어다니던 이곳에 많은 팬분들이 자리해 주시고 또 우리 버터플라이를 바로 보러 와주셨다는 점이 너무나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네, 느낌이 오늘 굉장히 남다를 것 같아요. 김태희 씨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래간만에 <laughs> 이렇게 공식 석상에서 인사드리는데요. 네, 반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드라마 버터플라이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김지훈 씨 반가워요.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김지훈 씨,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배우 김지훈입니다. 네, 버터플라이 작년에 열심히 찍었는데 이렇게 공개하게 돼서 너무 기쁜 마음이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해수 씨.
네, 안녕하세요. 박해수입니다. 예, 좋은 작품에 참여할 수 있게 기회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같이 TVN에서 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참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참 많이 기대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이번 주 금요일이죠. 8월 22일 금요일 밤 10시 40분부터 TVN을 통해서 3주간 만나볼 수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우리 데니얼 씨께 질문을 좀 먼저 드려볼게요. 이번 버터플라이의 총괄 프로듀서로 참여를 하시고 또 배우로서도 참여를 하셔서 의미가 더욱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떤 작품인지 작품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The plot or the story? What it means. What it means. So Butterfly is something that I told the cast about already, but this is a lifelong dream of mine to do a show that brings together an American cast and a Korean cast to tell the story of two cultures. And so it's very meaningful to me to have actors like the ones that are next to me because I'm a fan of every one of these actors. And I'm so honored that they would join me in this kind of project. We had Korean directors with American directors, a Korean crew, shot 100% in Korea, and I'm very, very proud of that.
네, 버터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 캐스트들에게도 얘기를 했었는데요. 제가 평생 동안 품어왔던 어떤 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출연진들 그리고 한국의 출연진들이 함께 모여서 두 개의 문화를 같이 엮는 그런 작품을 하는 것이 제 오랜 꿈이었는데요. 그것이 현실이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옆에 계신 이런 훌륭한 배우들과 같은 많은 배우들과 함께 작업을 한 것이 저에게도 매우 의미가 큽니다. 특히 제가 이런 모든 배우들의 팬이기도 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에 함께 하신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제가 영광스럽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연출자들 그리고 미국의 연출자들 그리고 크루 또한 함께 하였습니다.
네, 아마 지금 옆에 계시는 세 배우분들도 같은 마음이실 텐데 김태희 씨는 이번 버터플라이를 통해서 이게 첫 미국 진출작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이 작품을 만난 소감 좀 여쭤볼게요. 어떠셨어요?
<laughs> 네, 저한테는 정말 어떻게 보면 믿기지 않는 그런 기회가 온 것 같아요. 네, 요즘 또 K-팝, K-드라마 등 K-컬처에 너무 많은 이제 관심을 주고 계시잖아요. 이런 좋은 시기에 버터플라이라는 글로벌한 작품을 만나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개인적으로 영광이고 또 보람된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네, 우리 작품을 통해서 앞으로 더 한국에 또 한국에 대해서 더 한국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한국 배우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해 주셨다시피 요즘 진짜 뭐 K 드라마, K-팝, K-뷰티 정말 한국의 많은 것들이 사랑받고 있는데 얼마 전에 뉴욕 프리미어 시사에 다녀오셨죠? 현장 반응 어땠나요?
네.
분위기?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되게 복잡하고 정신없는 와중이었는데, 네, 저는 어쨌든 그런 뉴욕에서 레드카펫 시사회 그런 인터뷰를 처음 해보잖아요. 그래서 <laughs> 너무 신기해서 계속 구경하는 기분으로 했어요. 예, 이렇게 똑같이 포토그래퍼 분들 계시고 뭐 인터뷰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인터뷰가 굉장히 저한테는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팬분들도 계시고.
되게 막 북적북적대는 와중에 카메라가 거의 여기 코앞에 있고 <laughs> 옆에 기자님이 막 질문을 하시는데 저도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카메라가 너무 가까이 있어서 이게 제 얼굴이 막 정말 볼록 렌즈처럼 왜곡돼 보이지 않을까 걱정이 또 그 와중에 되면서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그 또 영어 인터뷰가 엄청난 화제를 모았었어요. 네. 자, 김지훈 씨 예고편 보니까 엄청난 카리스마와 액션 연기를 기대하게 만드는데 어떻게 좀 준비하셨나요, 이번에?
네, 말씀하신 대로 엄청난 카리스마와 액션을 <laughs> 보여줘야 하는 역할이어서 미리 이제 액션 스쿨 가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었죠. 많이 했었고 특히 우리 다니엘 형님과 이제 싸우는 장면들이 많은데 둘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다치지 않으면서도 멋있는 액션을 만들 수 있도록 진짜 많이 노력을 했었고요. 그리고 어떤 이 킬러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킬러로서의 좀 너무 뻔하지 않은 매력을 만들고 싶었는데 어떻게 나왔는지는 나중에 방송을 보시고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근데 사실 액션 준비만큼 또 영어 연기를 또 이번에 선보이시잖아요. 유창한 영어 그 대사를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준비는 또 어떻게 하셨어요?
정말 그 오디션도 사실은 될 줄을 모르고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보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1차 오디션에 합격을 하고 나서 이거 진짜 될 수도 있겠는데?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이제 외국인 원어민 선생님을 붙여서 과외를 하면서 그래서 이제 오디션을 다시 봐서 사실 합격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합격을 한 거예요.
오, 느낌이.
그래서 그 뒤부터는 이제 그 선생님과 이제 단어 하나하나 뭐 이런 그 뉘앙스를, 이 네이티브의 뉘앙스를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반복 훈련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글로벌로 나아가는 김지훈 배우를 만나볼 수 있겠군요.
아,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사실 박해수 배우는 이미 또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시는 배우인데 이번 버터플라이를 통해서 또 다른 새로운 모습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기대를 좀 해보면 좋을까요?
저는 구수한 매력을 좀 준비를 했는데 <laughs> 작품 안에서 좀 조력자로서 데니얼 형과 좀 친밀한 사이로 좀 나오는 그런 역할을 맡았습니다. 항상 좀 나쁜 역할도 많이 하고 뭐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좀 따뜻한 역할로 좀 준비를 했었습니다.
이 작품 어떤 매력에 끌리셨나요?
우선 처음에 저도 대본을 다는 보지 못했었는데 볼 때 굉장히 작가님께서 한국의 정서와 한국의 정말 섬세한 여러 가지 그 뭐 문화들을 많이 연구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되게 굉장히 좀 재미있게 봤었고, 그리고 저는 처음에 이제 데니얼 형과의 만남이 있었는데 그때 굉장히 저한테 아, 이분 정말 가족같이 형처럼 대해주신 적이 있어서 갖고 이 작품에 꼭 참여하고 싶어서 뭐 그냥 달려왔습니다. 네.
지금 느끼셨어요, 여러분? 데니얼 형이라 그러니까 너무 정겹잖아요. 이미 가족이 된 느낌인데 이 배우분들과 호흡을 맞춘 소감을 우리 데니얼 씨께 좀 여쭤볼까요?
I'm just deeply honored, deeply honored. As I said, I was a fan of each one of them. Even the other actors who couldn't be here tonight, like 성동일 배우님 and 이일화 선배님. I was a fan of theirs, and so I've seen each one of their work, and I admired them for a long time. And I was even happier to find that not only are they such talented actors, but they're very kind people.
네, 굉장히 깊이 영광스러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계신 이 각각의 배우분들의 팬이라고도 앞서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신 다른 배우님들, 예를 들어 성동일 배우님이라든지 유일화 선배님과 같은 그런 배우분들도 제가 정말 큰 팬이거든요. 그 배우분들의 작품들을 많이 봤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굉장히 동경해왔던 그런 배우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재능이 많은 그런 연기자들과 함께 일을 한다는 것뿐만 아니라 이분들이 사실 인간적으로도 아주 상냥하고 다정한 그런 사람들이구나라는 걸 알게 되어서 매우 기뻤습니다.
I'll say one other thing. I know how scary it can be to act in a language that's not your first language. I experienced it myself. So I'm so proud of them for being brave enough to act in English and wanting to try to do this, even though sometimes it's harder, it's more uncomfortable, but they did such a good job, each one of them.
그리고 사실 자신의 모국어가 아닌 언어로 연기를 한다는 것이 상당히 조금 두려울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경험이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로 이제 연기를 해보겠다, 도전을 해보겠다라고 생각하니 많은 배우분들의 어떤 시도가 굉장히 용기 있었다라고 생각하고 이런 과정이 좀 더 어렵고 조금 더 불편할 수는 있지만 그런 노력을 기울여 주신 데 대해서 매우 감명 깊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맞아요. 그런 모든 점들 때문에 아주 깊은 존경과 예, 감명을 표현해내고 계시는데 태희 씨는 같이 다니엘 대킴과 연기하시면서 호흡 어땠나요?
사실
거짓말 해도 돼요.
그럴게요.
<laughs> 거짓말 해도 된대요.
<laughs> 솔직하게.
<laughs>
<laughs> 다니엘 대킴 배우분이 사실 한국말 쓸 때 부산 사투리를 많이 쓰세요. 정말 미국에서 태어나서 쭉 미국에서만 살았기 때문에 한국어를 접할 기회가 그 아버님을 통해서였는데 아버님이 굉장히 부산 토박이셔가지고 이제 한국어를 부산 그 경상도 억양이 굉장히 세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부산에서 태어났고 쭉 울산에서 자라면서 부모님들이 부산 사투리를 정말 심하게 쓰셨고 해서 너무나 저한테는 친근한 거예요.
그랬겠네요, 진짜.
네, 그래서 저한테 들렸던 그 다니엘 대킴의 한국어는, 부산 사투리가 섞인 한국어는 정말 너무 이렇게 겸손하고 순수하고 그런 느낌으로 다가와서 친근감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지.
그래서 사실 부부 케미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한국에서 이제 올해 한 몇 년 전부터 숨어 살면서 이제 전직 요원의 역할이지만 저와 함께 이제 단란한 가정을 이제 꾸려서 이제 새로운 인생을 살려고 하는 그런 이제 평범하게 이제 사랑하면서 살려고 하는 역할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언어와 그러니까 모국어와 국적이 다른 국제 커플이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잘 어울릴 수 있을까, 어떻게 이제 보여드릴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일단 그냥 너무 예.
바로 그냥 사투리로 하나 된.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영어 연기를 할 때 항상 옆에서 지켜봐주고 많이 용기를 북돋워주고 또 톤 같은 거 잡아주기도 하고 또 저 또한 이제 한국어 연기를 하실 때 조금씩 이제 조언을 하기도 하고 이러면서 서로 되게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굉장히 저는 좋은, 예, 너무나 저한테는 훌륭한 파트너였어요.
좋은
저도 한마디, 네, 저도 한마디 얹자면 일단 그냥 너무 따뜻하고 배려심이 크고 너무 이제 가슴이 넓은 듬직한 정말 큰형님 같은 느낌을 늘 촬영장에서도 주시고, 그래서 이게 배우가 연기를 잘하는 건 당연하지만 이렇게 훌륭한 인품을 갖추는 것도 배우에게 훌륭한 덕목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네, 하시죠.
그래서 나중에 진짜 데니얼 형처럼 저런 배우가 되면 멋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롤모델,
네. 근데 그런 것들이 드라마를 보면 연기에 또 묻어 나와요. 그런 모습들이.
배려, 그렇죠.
그래서 그게 어떤 이 캐릭터와 부합하는 느낌들이 있어서 캐릭터가 저는 너무 진짜 약간 뭔가 이 진심을 건드리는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았었어요.
아, 터치하는 무언가가 있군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런 점은 사실 액션 연기할 때도 배려가 굉장히 많이 느껴졌겠네요.
물론이죠.
그러면.
네. 액션 연기는 특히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으면은 뭐 큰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늘 돌발 상황들이 언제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늘 상대방을 배려해주고 이렇게 때릴 때도 세게 때리는 척하지만 절대 때리면 안 되잖아요. <laughs> 뭐 당연한 얘기지만. 그래서 네, 그리고 같이 연습하는 것도 늘 연습할 때도 너무 배려를 많이 해주시고 맞춰주시고 그래서 촬영하는 과정은 당연히 힘들었지만 너무 재미있었어요.
노하우지, 노하우. 예.
네.
아유, 듣기만 해도 좋네요. 예.
It's the same for him. Like, there were times where I could not pick up the choreography before he could pick it up. And so he was very patient with me. And I remember one day we were shooting in Busan, and she said, and I was supposed to hit him with a stick. And he said, "Go ahead, hit me, hit me." I was like, "No, it hurts too much." He goes, "No, hit me." So I would hit him, and I would ask him after every take, "Are you okay?" And he said, "Yeah, I'm fine." And then after the night of shooting, he showed me his arm. And there's a huge bruise on his arm. <laughs> So it was not okay that I was hitting him, but that's his dedication.
네, 저도 김지훈 배우에 대해서 똑같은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액션 choreography를 할 때 굉장히 제가 그 김지훈 배우의 속도에 맞추지 못할 때도 인내심 있게 잘 기다려 주었습니다. 특히 부산에서 촬영한 장면이 기억에 남는데요. 제가 어떤 막대기로 이 김지훈 배우를 때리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그럴 때도 굉장히 계속해서 아, 괜찮다, 나를 때려라, 때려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제가 아, 그러면 다칠 텐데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좀 저어했지만 그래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매번 그렇게 물어보면서 진행을 했었는데 사실 이제 괜찮다라고 해서 진행을 했지만 이제 밤에 돼가지고 보니까 팔에 멍이 들어있는 것을 <laughs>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괜찮지 않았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연기의 열정을 가지고 임해주시는 모습을 제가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감명 깊습니다. 사실 뭐 궁금한 게 너무 많지만 박해수 씨한테 좀 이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이제 내일부터 TVN을 통해서 이번 주 금요일부터 TVN을 통해서 만나볼 수가 있는데 본방사수를 해야 하는 이유, 이 작품을 봐야 되는 이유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박해수 씨? 매력 포인트.
아, 제가요? 아, 예. 그건 것 같아요. 이 작품이 굉장히 큰 액션들도 있고 되게 통쾌하고 멋진 장면들도 많이 나오는데 이 작품의 메시지가 가족에 관한 이야기인 것 같다는 느낌을 전 많이 좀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가족 간의 관계, 서로 간에 사랑하는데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일들, 그게 되게 규모가 커지면서 여러 가지 뭐 이런 느와르적인 분위기들도 들어가게 되지만 그 부분들이 우리가 느끼는 우리나라의 정서들과 굉장히 많이 맞닿아 있다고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점을 조금 포인트로 해서 보시면은 좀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보면 좋겠네요. 네. 자, 아쉽지만 이제 이분들을 보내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끝인사를 좀 드려볼까요? 뭐 재밌게 보는 방법도 좋고요. 관전 포인트를 포함한 끝인사. 우리 다니엘 대킴부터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It means so much to be here in Korea. It means so much that this show was shot in Korea and with this incredible cast. And so as much as I hope that it's successful in America and around the world, I hope it's successful here at home. Thank you very much.
네, 이 작품이 이렇게 많은 한국의 관객들을 만난다는 것이 너무나 의미가 깊습니다. 그리고 또 이 훌륭한 배우들과 함께 한국에서 촬영이 되었다라는 것 또한 너무나 의미가 깊습니다. 이 작품이 미국과 또 전 세계에서 성공하기를 바라는 것만큼이나 이 작품의 집 그리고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한국에서 성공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태희 씨.
네, 미국과 한국의 협업이라는 점에서 정말 여러 가지 그런 신선한 부분들을 많이 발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을 굉장히 현실적으로 그리고 아름답게 자연스럽게 잘 표현하기도 했고 사실 모국어와 이런 배경과 국적이 다 다른 모든 스태프과 배우들이 모여서 함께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다 같이 노력한 너무나 특별하고 감동적인 그런 여정이었습니다. 예, 함께 이렇게 버터플라이라는 작품을 하게 돼서 저한테는 너무나 감사한 그런 좋은 감사한 경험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그 감동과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지훈 씨.
네, 오늘 얘기 듣기로 미국에서 아마존 이 순위에서 오늘 1위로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오, 축하드립니다.
네, 그만큼 미국 현지에서도 굉장히 반응이 뜨거운 와중이라고 합니다.
예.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외국 사람의 시선에서 대한민국 안의 풍광들을 굉장히 많이 찍었거든요. 뭐 우리의 일상 속의 풍광이나 자연적인 풍광이나, 근데 그런 것들이 제가 드라마를 봤을 때 뭔가 내가 일상적으로 보던 한국의 풍광이랑 조금 다른 외국 사람의 시선이 담긴 어떤 한국의 모습들이 오히려 한국 사람에게는 조금 이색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부분도 느꼈거든요. 그래서 색다른 재미들이 있을 것 같아서 기대하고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해수 씨.
네, 이 버터플라이라는 좀 특별한 작품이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의미 있게 잘 됐으면 좋겠고요. 야, 정말 나비 효과처럼 많은 사람들이 보고 또 전 세계에 큰 날개짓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분들 그냥 이렇게 보내드리긴 너무 아쉬우니까 공식 포토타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의자 위에 올려주시고 앞쪽으로 조금만 나와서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 네 분의 배우분들과 그리고 레이나하디스티 배우 그리고 SeanRichard 배우도 모셔서 예, SeanRichard 예, 함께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Leave the stage, this side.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또 박해수 씨는 다시 팬한테 가서 편지를 받아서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버터플라이.